입신하다.
立身
뜻이 있다.
有益
지만,
而
효도,
孝
그것에,
其
근본,
本
상,
丧
제사,
祀
예의가 바르다,
有礼
애도하다,
哀
위하여 하다,
为
작전의 진법,
战阵
열,
列
용감함.
勇。立身有义而孝其本。
입신함에 의가 있으니 효도가 그 근본이요.
丧祀有礼而哀为本。
상사의 예가 있으니 슬퍼함이 그 근본이고,
战阵有列而勇为本。
진법에 질서가 있으니 용맹이 그 근본이 된다.
立身有义而孝其本。丧祀有礼而哀为本。战阵有列而勇为本。
입신함에 의가 있으니 효도가 그 근본이요, 상사의 예가 있으니 슬퍼함이 그 근본이고, 진법에 질서가 있으니 용맹이 그 근본이 된다.